예.
삑! 끌어!
그럼 뭐야, 얘 빛나 또. 자꾸 빛나.
그죠? 삑! 아유. 자, 본게임 여포 빅민과 추가 게임 여포 비코니가 함께하는 <laughs> 오늘도 해볼 컨텐츠는 포켓몬 스틱 배틀!
뭔 소리야.
유후!
우후!
자, 포켓몬 스틱 배틀은 랜덤하게 나오는 포켓몬 6마리로 6대6 배틀 하는 거고요. 한 마리만 필살 포켓몬으로 지정할 수 있고요.
네.
3판 2선승제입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11월 달에 나오는 새로운 그 포켓몬 그 시리즈를 대비해서 연습을 해야 된다고. 알지?
그래.
그 게임이 나왔는데 막 속성도 모르고 rating에서 찌발리고 그러면 안 돼요.
알겠어.
그래서 오늘 또 해볼 거예요.
오케이.
자, 그거 알지? 저번에 네가 추가 게임 이겼으니까 몇 번 돌릴까?
그래, 나 횟수는 내가 이겼다.
<laughs> 잘 골라라잉.
4번!
네 번까지? 오케이. 한 번. 오케이. 오, 다행이다. 오, 큰일 날 뻔했네.
얘 뭐야?
두 번. 오, 큰일 날 뻔했네. 세 번. 오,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네 번. Oh my god. 그나마 다행이군. 아, 큰일 날 뻔했구만. <laughs>
아.
아주 좋은 선택이었다. 네 번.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 세 번까지만 해도 큰일 날 뻔했는데.
어?
덤벼.
뭐야, 방금 투구포스를 본 것 같다.
기분 탓이야, 기분 탓.
나와라, 캔카.
뭐야, 이게 필살이 아니라고? 이상한데?
쌀이 아니죠.
뭐야, 필살이 뭔데 저러지?
뭐야, 이거?
킹카가 노멀이었지?
물기. 아.
메가 드레인.
뭐야, 이거? 야. 야, 장난해?
깜짝배기. 깜짝배기 제발. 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깜짝 놀래키면서 배기. 깜짝 배기.
어?
야, 뭐야?
뭐지? 내가 성공인데? 어? 잘 가?
아, 뭐야?
<laughs> 아이, 갑자기 세져버리네?
갑자기 세졌어.
겐카 역시 사기군.
나와라, 대구리.
뭐야, 대구리야?
락 블래스트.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날 뻔했네.
아, 겐카! 안 돼!
큰일 날 뻔했네.
나와라, 지니!
뭐야, 진이 나왔다. 그러면 락 블래스트. 오, 나이스.
기습!
안 다이죠? 두 번이나 맞았죠? 오케이.
지니야!
락 블래스트 두 번 이상 맞으면 간다 바로.
소독갈기!
오케이, 잘 가라.
아, 지니야.
진이 잘 가요.
나와라, 보르지.
보르진 또 뭐야? 저 딱 봐도 노멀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락 블래스트.
이게 뭐야, 이게?
오케이, 급소에 두 번 오프.
당신 먼저. 하지만 실패하고 말았다. 이거 뭔데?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할게. 고맙다. 고마워.
나와라.
뭐야?
불안다.
불안다? 락?
야, 뭐야, 이상한 거 있어.
플레?
암 해머.
이런 나와라 헤너츠.
뭐야, 이 식물 녀석은.
시폭탄. 아.
깨물어 부숴.
노건룡!
뭐야, 이 노군요. 암 해머.
막치기! 얼마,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저거!
<laughs>
어이, 나와라, 원펀치.
아, 이 펀치 정도는 깨물어 부숴버려야지.
독이라도 걸어. 그렇지. Nice, poison.
어? 아, 진짜 걸었어? 아, 열받네.
마구 찌르기. 내가 선빵이야, 괜찮아. 급소에 두 번. 아, 얼마 안 달아. 아, 이런, 나.
암!
벌써 나와라. 질색조.
예?
불대문자. 아우. 아니, 상성이네.
나와라, 치릴리.
불대문자.
아씨, 망했어.
아우.
나와라! 랜드로스.
이런 레 눌렀어?
어? 어? 이게 있네?
설마 아쿠아제트?
돌? 떨구기?
불대문자.
어?
어? 서로 빗나갔어.
뭐야, 이게?
뭐야?
서로 빗나가, 왜?
불대문자 안 통하나 설마?
아니.
오케이. 나이스!
어?
오, 내가 선빵이다! 둘 다 빗나갔어 또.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피피가!
제발, 제발.
혼내기. 아! 뭐야! 안 돼!
B4로 이겨버렸다. <laughs> 랜드로스 잘했다. 상성의 공격. 서로.
빈민의 시대는 끝이 나는 건가?
야, 뭐? 빈민? 무슨 빈민 같은 소리라니.
아직 끝난 거 아니다.
<laughs> 몇 번을 할까? 역시 네 번, 역시 네 번을 하니까 좀 괜찮아지는구만.
또 네 번이야?
이번에는 한 번이다.
한 번? 알았어. 간다.
어허, 뭐. 아! 아.
아, 스킬이 구덱인데 얘 어떡하지? 아, 네, 그래도 얘밖에 없다.
아, 스킬이 너무 안 좋아, 얘.
아,
아이, 난 그럼 얘를.
가자. 나와라.
어이, 어이.
뭐 깜짝이야. 너 뭐야? <laughs> 얘 뭐야, 다분히.
다분히.
나와라, 임펠리스. 암펠리스. 뭐야?
암트르.
둘 다 돌인가?
돌 대 돌인가.
그렇다면 예, 돌에 숨어서 슥슥슥슥슥슥슥슥 시저 크로스! 어이, 나쁘지 않구만.
철벽 쳐주고 스텔스락!
시저 크로스.
오케이, 뾰족한 바위 떠댕기고.
시저 크로스.
야, 뭐야, 몸통박치밖에 없어.
효과가 얼마 없죠. 떨어뜨리기.
응, 돌은 효과 없어.
떨어뜨리기. 오케이. 그래도 잡아주고.
나와라, 루나톤.
루나토 스톤 샤워. 뭐?
사이코웨이브!
시저 크로스. 오, 살았다. 오케이, 잘 가시고요.
아, 뭐야. 나와라, 플러시.
플러시. 그렇다면 시저 크로스.
뭐야, 이거.
친해지기. 나이스. <laughs> 아, 우리 좀 친해졌네.
아! 공격이 없어!
시저 크로스. 거봐, 아직 끝난 게 아니라 그랬지. 도개피야. <laughs>
<laughs> 저게 무시함?
팥쪽? 아, 뭐야. 이런. 나 팥쪽이다. 그렇다면 전기자석파 마비 걸어.
뭐야, 이거.
오케이, 그렇지. 그리고 오? 자꾸 뭘 걸고 가는 거야?
토끼프리!
위에
토끼프리!
원시엠 있어.
잘 그래.
너라 샤크니야.
뭐야, 얘. 녀석. 덧다 쓰기.
물기. 앙? 실패했죠? 물기. 앙? 물기. 앙? 레지아이스가 필살이 아니라고?
어?
도감니.
차지? 비브!
살았다. 깜짝배기. 많이 때렸다. 나와라 동타쿤.
동타쿤!
어? 금소금.
어? 어?
금소금. 어우, 나이스.
아!
드래가, 아, 벌써 마지막이야? 금소금. 어음. 아, 드래곤 테일로 날려가지고 메가제리가 필살이 나왔는데 반피가 달아있어.
날려보내고.
왜? 뭐야? 스텔스락.
<laughs>
벌레들의 야단법석. 아, 효과 별로야. 뭐야? 또 날렸어! 이런!
동타쿤? 어서 오게?
뾰족한 바위 때문에. 사이코웨이브.
어?
오!
안 되겠다. 동타쿤 보내야겠다.
사이코웨이브?
동타쿤 잘 가.
아, 예! 뭐라 그랬죠?
진짜.
예? 뭐요? 뭐가 끝났다고요? 예?
아직 1대1이다. 이 어리석은 빅민.
예. 아, 이번엔 세 번이다.
어? 나에게 기회를 많이 주면 안 될 텐데.
한 번! 보자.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있긴 하지만 아니야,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없다.
오! 이게 있긴 하지만
두 번. 아, 이게 있긴 하지만 이것들로 만족할 수 없다.
세 번.
세 번.
뭐죠 얘는? 난 처음 본 애들을 만났네.
나와라 꼬마돌.
<laughs> 기다려봐, 나 아직 진화 좀 하고요.
망했어 이거.
아예 없다. 꼬마돌? 나라 눈쓰게.
눈쓰게? 아, 빠르게 끝내버려야겠구만. 락블래스트. 내가 빠르게 끝나네.
얼다바람.
<laughs> 내가 빠르게 끝나게 생겼잖아.
얼다 바람.
구리. 이런 서로 상성 공격이야. 나와라 비콘.
피콘? 뭐야 피콘. 씨. 얘도 얼다바람.
보복. 복수해 복수. 따세. 어디요?
아, 피가 없었어. 나라 체리꼬.
체리코? 저것도 완전 별로잖아. 그렇다면 벌레 먹음? 오케이. 벌레 먹음.
매지컬 리프.
나와라 태뿌.
아이가.
<laughs>
<laughs> 뭐야? 슈프 뭐야?
문포스. 어이 스거허.
매지컬 리프. 나와라 파라섹.
파라섹트다. 문포스. 어이 어이 어이.
보스? 흡혈. 이 녀석 누구야?
어이, 효과 별로. 어이 어이. 차밍 보이스. 아,
버섯 포자. 슈프 재워버리고 성장.
그래봤자 공격할 게 얼마 없잖아요. 빨리 푸세요.
성장.
빨리 이거 푸세요.
<laughs> 성장.
빨리 이거 푸세요. <laughs> 이런. 오케이. 성장하다가 골로 가죠.
아!
<laughs> 성장만 하다 갔죠.
나와라. 티고라스. 오, 잠깐만.
문포스.
디르진. 아, 뭐, 야. 야. 나시.
문포스.
염동력.
나와라 딱정곤.
악정곤?
시저크로스. 예, 뭐야? 뭐야, 이 리자몽 색깔 봐.
이거 스페셜 리자몽이야.
뭐야, 완전 멋있다.
메가 에볼루션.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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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그리고 너는 불이
아, 지루하다. 메갈리살몽. 작아졌어 갑자기.
아우, 야, 야.
<laughs> 색깔도 평범해졌네.
초라. 갑자기 키가 작아지네.
나와라 단단지.
단단지인가?
벌레지형. 오케이, 버텼다. 효과는 별로다. 뭐야, 거의 달지도 않아.
네, 드래곤 크루.
나와라 전령.
전용인가?
일단은 어쩔 수 없다. 전자 앞으로 마비를 걸 수 없다.
드래곤 쿨.
안 돼.
진짜 못하시는구만. 포켓몬을 눈으로 하셨나? 예. 리자몽 나와라. 야, 보여? 걷는 거 보여? 우와, 형 걷는 거 봐. 우와.
이런 포켓몬 픽셀몬 모드 망겜.
우와. 오, 형 눈 봐봐.
이런
눈 검은색이야.
진짜 자랑하고 있다. 네, 여튼 오랜만에 비코니가 승리를 했고요.
예.
다음번은 픽셀몬 모드는 없을 예정입니다. <laughs>
예? 무슨 소리예요? 그죠? 비콘이 이제 시대가 왔다. 예.
다음번에 또다시 픽셀몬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 끝.
끝!